자, 안세진이 터널 사가 되겠습니다. 자, 기본 발인데 역시 삼 번 발로 돌아가지고요. 아, 가능하면 좁은 데서 합니다. 왜? 현장 가면 사람 많으니까. 삼 번 발인데 허리에 손으로 합니다. 허리에 손으로. 이렇게. 그래서 삼 번 발 올라가면서 아, 목으로 말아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손 바꾸면 여성이 더 어려워할 수 있으니까 이 번 발로 살포시 보냈다가 한 번 더 하는 거야. 똑같은 거를. 그래서 아, 목으로 보내놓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터널 말 거니까 이렇게 일 번 발로 갔어요. 자, 이번에는 여성 칠 번 발, 안세 칠 번 발로 건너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이 뒤로 갈 때 이렇게 돌아줍니다. 그래서 아, 아, 이 구멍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아이고, <laughs> 제가 뚱뚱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아, 이 상태에서 멋있게 하고 싶으면 보내면서 남성이 이렇게 손을 바꿔 잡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볼까요? 터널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허리에 손으로 하는데 목으로 보내가지고 여기서 바로 하는 것보다는 편안하게 이렇게 너는 이제 안심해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잔잔하게 해주고 아, 이제 한 번 더 보내는데 요번에 이제 손을 바꿔줘. 여자가 이렇게 돌잖아, 이렇게 돌죠. 이렇게. 그래서 여성이 지나가면 안세진이 예, 뭉쳐도는 발 이렇게. 그래서 요 구멍으로 이렇게 집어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쓰는데 문제는 에, 사를 하시는 분이니까 남성이 이렇게 바꿔잡는 거 기술이에요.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자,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자, 요거 되게 중요해요. 이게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걸 어떻게 아 다시 밑으로 내렸죠? 밑으로 내려가지고 아, 목으로 가는데 여기서 바로 들어가지 말고 여성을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내린 다음에 목으로 보내서 일 번 발로 손 바꿔 잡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여선생님도 지금 모델 여선생님 다 아는 거니까 남자한테 배우기 부담하시는 분은 우리 여선생님한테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성이 이렇게 돌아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그래서 끝나면은 항상 바로 나가지 말라고 그랬죠? 이렇게 여성한테 다음 동작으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항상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터널 파이브가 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자, 아, 터널 오가 되겠습니다. 어, 터널 오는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뭐, 자, 일 번 발로 건너가서, 자, 일 번 발로 목으로 보내요. 이렇게. 아, 아니면 윗손 잡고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터널 오는 이 상태에서 안세진이 삼 번 발로 때립니다. 그러면서 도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마무리는 앞으로 걸어가면 돼요. 사이드. 이렇게. 그래서 옆에 사람이 많으니까 칠 번 발로 건너가서 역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가뿐하게 끝나요. 자, 터널 오. 터널 오는, 음, 일 번 발로 건너갈게요. 일 번 발로. 그래서 다시 일 번 발. 아, 일 번 발을 손 바꿔 잡는데 윗손 잡지 말고 이거 잡으라 그랬죠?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자, 여기서 삼 번 발이 어깨걸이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도는 거예요. 뭉쳐 돌기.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좀 넓혀서 들어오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를 지금까지는 뒤에서 했는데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앞으로 걸으면 같이 떨어진다고. 같이. 그래서 등 뒤로 넘어 칠 번 발. 그래서 앞으로 못 나가게 부딪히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볼게요. 마지막으로 세 번씩 삼 세판. 자, 일 번 발 건너가서 하라 했죠? 일 번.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윗손을 잡아주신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아랫손이 잡힌다. 자, 어깨걸이 하면서 여기서 카운트가 셋, 넷, 다섯에서 하나, 둘에 이렇게 돕니다. 뭉쳐 돌기로. 그래서 이렇게 벌려주시고 들어오라고 이렇게. 그래서 남성분은 앞으로 가라고 그랬죠? 이렇게 그냥 가면 이렇게 자동으로 걸린다고요. 그래서 이제 안세진 칠 번 발 등 뒤로. 그리고 역으로 돌린다. 이런 식으로 아, 터널 아, 파이브였습니다. 자, 마지막 두 개 남았는데 에, 터널 두 개는 같이 할게요. 육 번, 칠 번을, 왜냐면 칠 번은 남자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같이 하겠습니다. 에, 자, 육 번, 칠 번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터널 육, 칠, 팔을 세 개로 엮을 테니까요. 관심 있게 봐주세요. 자, 일 번 발, 남자 좌우 돌기로 들어갑니다. 남자 좌우로 돌기. 자, 여기서, 여기서 여성을 싹 보내놓으면서 남성이 돌면서 터널을 이렇게 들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내줍니다. 자, 여기서 안세진 이 번 발 들어오세요. 이 번 발. 자, 여기서 돌면서 또 다시 한번 터널을 내서 이렇게 구멍을 내서, 그래서 여섯, 일곱 개 됐죠? 자, 요게 이제 마지막이에요. 남성이 들어가는 거야. 이 구멍으로. 남성이 이 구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빠지는 거야. 저 뚱뚱한 돼지도 빠지죠? 자, 여기서는 후까시로 연결하면 좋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후까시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 많이 그만하시고, 그래서 마무리는 왼손 놓으면 자동으로 여성이 이렇게 자동으로 간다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 여성의, 여선생님의 입장을 한번, 요 육, 칠, 팔 세 개 어때요?
신기해요.
아, 신기하네요. 그러니까는 꼭 파트너 있으신 분은 꼭 해야 되겠죠?
네, 파트너하고 이렇게 재미있는 기술을 쓰시면 더 가까워지겠습니다.
시, 어, 어. 아, 그래요. 육, 칠, 팔 꼭. 자, 한 번만 끝내겠습니다. 육, 칠, 팔은 기니까. 자, 육 번은 시작을 어떻게 한다? 남성이 좌우로 돌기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성을 보내놓으면서 남성이 이렇게 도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터널을 이렇게 벌려주고 들어오라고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는 겁니다. 일 번 발로. 사선 일 번 발이에요. 자, 여기서 안세진 이 번 발로 들어옵니다. 이 번 발. 마주보고 그대로 그럼 자동으로 또, 또 나와요. 그래서 이제 구멍으로 이렇게 들어와. 이렇게. 파트너 있으신 분들은 약간 야하게 말씀하시면 더 재밌어요. 자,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예요. 남성이 들어가요. 지금까지는 다 여성이 들어왔는데 이 상태에서 이 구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약간 저처럼 숙이셔도 돼요. 저 엄청 돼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후까시 한 번, 뭐 세 번이나 네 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왼손 놓으면 그냥 자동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카트 추고 우리 아저씨 버전 있죠? 아저씨 버전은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터널은 제가 아는 거 다 끝났습니다. 더 있으신 분들은 또 댓글에다가 하는 법을 적어, 적어주신다든지 또 올리시면 제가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은 물레방아 여덟 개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물레방아 여덟 개, 아홉 개, 물레방아 아홉 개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